안녕하세요. 정보복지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금융정보로 찾아뵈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과세 및 건보료가 부과되지 않는 상호금융기관의 예금상품으로 찾아뵈었는데요. 오늘은 앞서 말씀드린 절세 상품을 단위 농협, 수협과 같은 상호금융회사에 가지 않고 하나은행, 국민은행과 같은 일반은행에서 가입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근거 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세특례제한법 88조에 의해서 1인당 5천만 원 이하인 비과세 종합저축에 가입하는 경우 이자소득 또는 배당소득에 대해 과세하지 아니한다라고 명시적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가입 조건이 있는데요. 우선 65세 이상이거나 국가에서 인정하는 장애인 또는 국가유공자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셔야 합니다. 만약 가입 조건에 해당되신다면 신협이나 새마을금고 같은 상호금융회사에 가실 필요 없이 일반은행에 가셔서 비과세 종합저축에 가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본인이 비과세 종합저축에 가입한다는 사실을 반드시 밝혀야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비과세 종합저축에서 정말 좋은 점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예금이자뿐만 아니라 ELS까지 포함이 됩니다. 사실 ELS가 건보료에 굉장히 큰 부담을 주고 있죠. 그런데 이것은 예금이자뿐만 아니라 ELS의 배당소득까지 모두 합쳐서 1인당 5천만 원까지 완전히 비과세를 해줍니다. 그리고 채권이자 또한 금융소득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비과세 종합저축을 통해서 진행하게 된다면 이것 또한 완전히 비과세가 됩니다. 금융소득이 연간 1천만 원이 넘게 되면 칼같이 건보료가 부과되는 것에 굉장히 큰 부담을 느끼고 계셨을 텐데요. 올여름 정부가 발표한 세제 개편안에 포함된 내용에 따라서 비과세 소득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건보료와는 완전히 무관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금융정보에 대해 준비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